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사라입니다. 특별 출연 푸바오 인사해. <laughs> 매해 애장품 내놓을 때마다 사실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. 내놓을 만한 물건도 뭔가 마땅치 않고 이걸 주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들고 고민을 하다가 올겨울이 유난히 추울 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학생들 중에 뚜벅이들 엄청 많고 또 우리는 이제 목을 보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올겨울 따뜻하게 목을 보호하면서 학원을 다니고 공부를 할 수 있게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제가 목도리를 직접 디자인을 해서 떴어요. 근데 제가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따뜻함과 부드러움에 집중을 해서 실을 고르다 보니까 그냥 막 빨면 안 되는 실이 섞여 있기는 해요. 고급 실을 섞어 쓴 관계로 비싼 목도리가 되었습니다. 실값만 육만 원이 조금 넘어가거든요. 근데 이거 경매 오천 원부터 시작하잖아요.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 따뜻한 겨울 나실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경기도 안 좋은데 따뜻하게 우리 힘내는 그런 크리스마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누가 가져갈지 모르겠지만 제 목도리 많이 따뜻하게 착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벨 달아야 되는데.